정말 중요한 that 핵심만 바로 갑니다. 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중 하나인 that은요, 그 중요도에 따라서 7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 명사절이기에 문장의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가게 되고요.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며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됩니다. 이때 주어 자리에 들어가게 되면 가주어 it, 진주어 that 구문으로 바꿔 쓸 수 있고요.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게 되면 생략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관계대명사 that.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절이고요. 뭐뭐라는으로 해석이 됩니다. 이때 뒤에 문장에 주어가 빠져있으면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어가 빠져있으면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이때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하고요. 소유격 관계대명사 that은 없습니다. 세 번째, 동격의 that. 명사를 꾸며주기에 그 의미가 관계대명사 that과 굉장히 비슷한데요. 차이점으로는요, 앞에 명사가 추상명사가 나오고 뒤에 문장이 완전합니다. 그 차이점이 있다는 거 꼭 알아주시고요. 네 번째, it that 강조 구문의 that. 어떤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부사를 강조하고 싶을 때 it that 사이에 그 강조할 부분을 쓰고요. 나머지 부분을 that 뒤에 쓰게 됩니다. 이때 그 형태가 마치 가주어 it, 진주어 that과 비슷한데요. 그 차이점은요, 진주어 that은 뒤에 문장이 완전하고 강조 구문의 that은 강조할 부분이 빠져있기 때문에 뒤에 문장이 불완전합니다. 다섯 번째, so 형부 that의 that. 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 뭐뭐하다라는 이 문장은요, that절은 결과를 나타내는 부사절입니다. 그러므로 뒤에 문장은 완전합니다. 여섯 번째, 지시대명사, 지시형용사의 that. 지시대명사는요, 말 그대로 저것을 의미하는 that이죠. 그리고 that 뒤에 명사를 써서 저 명사를 나타낼 때 지시형용사가 됩니다. 일곱 번째는요, not that 형용사를 써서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 역할을 합니다. 이때 그렇게 뭐뭐한 것은 아니다라고 문장이 해석이 되고요. 그 문장에서 that이 그렇게라 해석됩니다. 네, 이렇게 오늘 7가지 알아보았는데요. 여기 있는 that 너무 중요하니까요. 꼭 알아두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